아, 나도 노충 돼갖고 이제 겁나다 죽겠네. 뭐 내 이름 주민등록까지 다 알아.
아, 선생님, 저기 편재격에요.
예, 예,
겁재가 있는데 관이 없으면 신상이 안 들어온다는 게 잘 모르겠어요.
예. 편재격이 겁재가 있으면?
네, 저번에 그 격에 따른 겁재 설명을 해주실 때, 네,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겁재, 편재격에 겁재가 있다는 건 신상을 갖고 싶고 신상이 있다는 건데, 아니, 관이 없으면 그게 안 들어온다고 그러셨던 게, 그게 편재격에 관이 없으면 돈이 없다고 봐요?
아, 예, 예. 음, 음, 예. 없으면. 예. 일단 겁재가 사주에 있으면 탈재가 일어나죠.
네, 네.
그러니까 일단 돈이 없어.
근데 그거를 막으려고 관이 있으면은 더 크게
음. 그거는 아니요.
가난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관이 있어서 편관은 안 돼요.
네,
정관이 있어서 그거를 막잖아요.
네.
막으면 돈을 번 거지, 그거는.
그 저기도 그때 정재격에서도 겁재가 있는데 관이 있어서 그 겁재를 누르면 그 행실이 더 안 좋은 겁재가 있는 거니까 사건이 더 커지고 그러니까 그게
네. 예. 예. 음. 물론 그렇긴 하지. 그게 이제 극복인 거거든요. 극복인데, 그러니까 관격에 이제 겁재가 있는 거는 일단 관이니까 내가 좀 더 강하잖아, 그죠? 겁재를 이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제격들은 일단 약해요. 그 약하니까 편재격도 정관이 정말 강해가지고 겁재를 제할 수준이 돼야 돈이 넉넉한 거야.
근데 인이 만약에 겁재가 없고 인이 있고 아니 저기 관이 정관이 없고요.
근데, 음, 음, 예,
인이 있고 겁재가 있어도 돈이 없을까요?
예, 무조건 돈 나가는 거 막는 거는 정관이야.
그럼 어떤 격을 통틀어서든지 관이 없거나 약하면은 돈이 없다고 봐요?
예, 예, 돈이 없어요. 예, 근데 럭셔리하게 이제 하고 싶은 게 편재잖아요. 안녕하세요. 근데 그 럭셔리하게 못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그냥 평범해지는 거지. 편재는 이게 꼭 럭셔리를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일단 남보다 뭔가 좀 잘나고 싶고 앞서가고 싶은 그거를 이제 과시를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명품이 최고니까. 근데 그 명품을 가질 수 없는 수준이지 뭐. 그렇게 되면.
오랜만에 못 봤다. 아, 이름 입술 빠졌는데?
왜
일단 겁재 있으면 가난하다고 보시면 돼요. 정관격은 괜찮아, 근데.
정관격도 이제 관으로 겁재를 이겨야 돼, 그것도.
아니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서 좀 죄송한데 선생님 겁재 있으시잖아요.
응. 네.
근데 선생님 가난하지 않으시잖아요.
저요?
네,
정관이 없잖아. 관이 없잖아. 저는 아예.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여기에 관이 들어있잖아요. 그럼 가난해지는 거야.
네.
아, 아예.
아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까는 관이 있으면은 이 겁재를 잡으니까 부자라고
음. 그러니까 이 관이 겁재를 완전히 박멸을 시켜버리면 내가 부자가 되는데 그건 안 되는 거야.
지지 조그맣게 있으면은 그 없는 거보다 더 가난한 거예요?
없는 것보다 더 가난한 거야. 그러니까 최상은 겁재가 없는 게 최고고, 두 번째는 관이 없는 거.
지지 조금 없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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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번째는 어설픈 관이 있는 거. 이건 진짜 가난해지는 거야.
선생님 왜,
겁재가 다 있다고 전제하에서
예, 겁재가 다 있다고 전제 제일 좋은 게 없는 게 최고 좋고 그 다음에는 겁재가 있는데
아예 겁재가 없는 게 최고 좋고, 두 번째는 겁재가 있는데 정관, 관성이 없어야 되고, 없는 게 그게 이제 그 다음 학급으로 내려가는 거죠.
없어야 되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은 관이
방향을 바꿀까요?
어,
왕한 정관이 있는데 관이 왕한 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어설픈 거는 어떻게
어, 정관이 있는데 관이 왕한 거,
아니 아니 겁재가 있는데 정관이 왕해서 그걸 누르잖아요.
예.
그거는 그 몇 번째예요?
그거는 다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 그냥 마지막, 일단은 제격의 관은 겁재 못 다스려. 일단 당하고, 그 다음에 사후야, 사후.
일단은 못 다스리고요.
일단 제격은 무조건. 방법이 없어, 제격은.
그래도 있는 거보다는 아니 관이 있는 거보다는 없는 게 더 낫고요.
예. 그러면 이제 좀도둑만 있는 거야.
예, 그니까요.
근데 이제 겁재가 있는데 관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큰 도둑이야.
그니까 그런데 왜 편재격에서 관 아니 겁재가 있는데 신상이 들어오려면 관이 있어야 된다 그러시길래 관이 없어야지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게 그런 사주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편재격이 신상을 쓰려면은 관성이 왕해야 돼.
예, 예.
겁재가 없고, 없고.
없고요.
겁재가 있으면 이 관성이 겁재를 아예 제할 정도가 돼야 돼. 관성이 엄청 왕하든가.
근데 그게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힘드니까 없는 거죠.
편재격은. 그렇죠.
없지. 이게 또 제 생활이 돼야 돼, 또.
그래서
그냥 관만 있어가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 신상이라는 게요.
예.
겁재도 그렇지만 상관도 그렇지 않아요. 신상이라는 거죠. 새로 그쵸? 그러니까 막 이렇게 뒤섞이는 느낌이었어요.
지금 이제 뭐 여기만 탁 올라가면 이제 뭐가 환해지겠다.
아니 그거 같진 않은데 아 지금 그 있잖아 이렇게 배운 거 이렇게 공부 안 하면 그전에 거 다 잊어먹고 또 새로 쌓는다가 또 안 하면 더 다시 무너지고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 특히 그게 제일 이해 안 가더라고요.
예, 어, 예,
그래서 겁재가 신상이라고 해서 왜
예. 이해는 돼요. 맞아요. 그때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뭐 상관도 그런 느낌인데 막 이게 그거하고 헷갈리기도 하고.
일단 그런 사주를 진짜 가까이 있는 사람을 한번 봐버려야 되는데, 그런 예시를 딱 봐버려야 되는데, 이해가 안 되지. 왜냐면 사람 사는 거에 내 사람의 기준으로 보니까, 자기 마음에서 보니까 모든
네, 맞아요. 예, 예,
자기 기준으로 보더라고.
거는, 자기 기준으로 보니까
예.
예.
도무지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아니면 아닌 것 같아.
아닌 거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재간이 적이니까 재간이 없는 사람은
어. 그러니까 관월지들은 있잖아요.
그것도 이해가
비슷한 부류들하고만 놀아. 그러니까는 이 세상의 어떤 별별 별종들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여러 가지 있잖아요. 양상을 본 적이 없는 거야. 경험한 적도 없고. 그러니까 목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일단 관월지라는 재관월지라는 거는 자기 수준하고 맞춰. 사람 이렇게 친구할 때도 엄마들 친구하고 다 하잖아요. 수준 맞춰요.
그래.
예. 맞춰서 노는 거야. 그러니까는 볼 일이 없고
아니면은 제끼를
들을 일이 없는 거예요. 만일에 저기 뭐야 돌, 저기 술 뭐야 친구 엄마가 꼬맹이 친구 엄마가 술집 나간다 그러면은 그 엄마하고 친구하게 내비두겠어요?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그거라니까. 근데 상관월이나 다른 거는 괜찮다니까. 이해 안 되죠.
네.
나도 이해 안 돼. <laughs> 왜냐면 재관이라는 거는 딱 그 사회 평균의 어떤 그 꼬리타분한 있잖아요. 이런 형식이 머리에 딱 박혀 있거든. 근데 우리 애가 만일에 그 집에 엄마가 만일에 뭐 술집 나간다. 어? 근데 돈은 잘 벌어. 응? 평수는 커. 그래도 같이 못 놀게 해. 못 놀게 할 거죠? 맞죠?
좀 뭘로 하긴 하긴
어.
이런 거는 받아야 돼, 말아야 돼.
뭐예요?
토스 이래가지고
그게 뭔데요?
토스?
나도 몰라. 응.
토스 돈 받았어요?
아니, 나 이건 다른 사람이 뭐 보낸 거야.
보냈다고요?
어. 근데 나 이 사람 모르는 사람이야.
아시는 분이에요? 모르는 그러니까
아, 요즘 토스 깔으라고 막 이렇게 친구들한테 얼마 얼마 보내라면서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응. 근데 이 모르는 사람인데.
그러면 냅두세요.
그게, 그거 하지 마세요, 그러면.
응.
모르면 하지 마요.
희한하다. 이런 것도 있어요?
응.
음.
하지 마세요.
현관은 겁재를 못 다스린가? 정관만 다스리고 현관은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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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선생님, 현관은 겁재를 못 다스려요.
예, 못 다스려요.
장애.
그냥 편관은 겁재를 다스리는 방식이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아꼈어.
음, 음.
돈을 아꼈어. 그냥. 어,
아, 그러니까 가난한 거를 해결을
본인이 아껴서 쓴다?
어,
하는 방법이 돈을 더 벌어오거나 덜 쓰거나인데 둘 다가 아, 둘 중에 하나에서 아껴 쓰는 걸로
어. 근데 애껴 쓰는 거.
아껴서 아예 그냥 아껴.
가는 거예요?
애껴 쓰시죠.
예, 아꼈어.
그럼
애껴 쓰는 방식이야.
그냥 방법이 없더라고.
정관은
아들이 털어나가니까 난 아껴지더라고.
만일에 정관, 쌤이
응.
예, 예, 선생님 정관 예,
정관격이잖아요.
현관, 현관.
그럼, 아니, 만약에 정관격이라 그러면 아들이 만약에 그런 짓 하잖아요.
응,
예.
반 죽여놔.
그러지. 근데 불쌍해서 속이.
아, 그게 겁재를 다스린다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
아, 근데 불쌍해서 못 못,
그렇지.
불쌍해서 봐주는 거야.
와, 이게, 응,
그러니까 이제 걔가 이제 돈, 부모 돈 이렇게 몰래
응.
예,
허락 안 받고
응, 원래, 예.
예.
그거 올라갔다 하면 반 죽여놓잖아.
가져갔잖아요. 가져갔잖아. 그럼 그게
그럼 난리 나죠.
응,
예, 예,
겁재잖아.
응, 겁재지.
그 겁재가 길 가는 행인이 아니라니까.
나쁜 짓 한 거니까.
집에도 다
아,
집에 도둑이야.
있어. 집에
어,
생기, 집에 생기.
도둑이야.
아, 그냥 그렇게 해요?
생지가 없으니까 모른다. <laughs> 원래 사주에 겁재가 없으니까.
우리 집 생기. 응, 응.
지지급도 있어요.
지지겁재니까 뭐. 기지겁재는 뭐 큰 그건 아니야.
아직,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드는 생각이 이제, 아니, 그러니까 애가 그렇잖아요.
근데 뭔가 조짐은 있어. 약간 느낌은.
이렇게 애가 이렇게 부모님 돈 이렇게 슬쩍 하면 혼내야 된다 그러잖아요.
음,
그 나도 이제 원년이니까 얘가 혹시라도 그런 짓을 하면 혼내야지.
단둘이 하고 싶죠.
그런데 그냥 안 그래요.
응, 불쌍해서 봐주는 거야.
<laughs> 아직은 안 그래요.
그래.
어, 예.
아직은 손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틀리지. 응, 딱 봐주니까.
그러니까 이제 만일에 이제 병화 뜰 때, 병화 뜰 때 이제 겁재가 뜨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아닌 밤중에 홍두깨는 아닌 거야. 왜냐면 밑에 사화를 깔고 있었으니까 뭔가 생각은 하고 있었던 혹시 모를 그런 걸 짐작은 하고 있었던 거지.
아, 예, 예,
예. 그런 거지.
근데 그게 또 저한테는 좋은 작용을 하는 건데 그건 어떻게 봐요?
어? 어. 그러니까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 만약에 병화 대운이 오잖아요. 그럼 남편이 아마 좀 돈을 많이 쓸 거야.
예, 예, 예.
카드값이.
음,
그러면 그래 뭐 그래 네 많이 쓰니까 나도 쓸래 이런 거 있잖아. 그렇게 가는 거지.
어,
음.
겁재가 떠서
떴으니까, 너도 많이 썼으니까, 내가 이 정도 쓰는 거는 니도 잘못한 게 있으니까 나한테 책 잡을 수가 없겠지? 흠 못 잡겠지? 이렇게 해서 내가 쓰는 거지, 덩달아.
음,
덩달아. 그러니까 병화 옆에 정화가 이렇게 가려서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응. 근데 그게 이제 음겁재니, 양겁재니까 괜찮은 거예요. 남편이 돈을 잘 벌어, 이제.
음,
병화잖아. 병화 위로 올랐잖아. 그러니까 관을 남편 그래갖고 정관만 남편으로 보지 말고 그 병화라는 거는 나 외 모든 사람들이야.
네, 그래갖고 그게
그 모든 사람들 속에 남편도 들어가 있는 거고 자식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부모님도 들어가 있는 거고. 그럼 남편이 돈 좀 잘 벌겠죠. 병화대운 들어가고. 있으니까 쓰겠지. 없는데 쓰겠어요? 음,
아, 병화가 관대운이에요?
여기 겁재 이제 투관되면, 어,
겁재 얘기하다가 이제
겁재 투관되면,
저는 여자가 신약한데 편관이든 정관이든 관살이 많으면 나는 참 안 좋은 거 알았거든요.
음, 좋아요.
근데 나 깜짝 놀랐어.
어,
너무 잘 살았어. 의사 남편 만나 잘 살아가지고.
잘 살아요.
근데 신금인데
나 좋은 남편 있어.
신금
금도 없고 인성도 없어.
음.
금도 없고 인성도 없고 차라리 이게 낫죠.
극신약이야.
근도 없고 인성도 없다.
네.
완전 그 식약이잖아요.
근데 관이 예를 들어서 뭐
그러면,
추가됐어요?
관이 사오미로 깔고 또 위에 또 관이 투관돼 있어.
음, 그럼 남편 A triple이다.
아, 대박이다. 진짜. 나 원장님한테 공부하고 나서 내가 확 바뀐 게 나는요.
A triple이야, 완전히.
옛날에 내가 인터넷 막 혼자서 이렇게 이거 막 이야기,
이게 없는 게 나은 거죠. 근도 없고 인성도
아,
음, 음,
없는 게. 아니 근데 이게 관만 왕하잖아요.
대박이야.
그럼 그걸 관을 인으로 못 끌고 오면은 내가
음.
그러니까 인을 못 끌고
관을 못 잡고
이제, 일단 관을 쓰려면 말을 잘 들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그 여자는 편인이 일지에 있는데
어,
아 그러면 인이 있는 거네요.
그 편인까지 합쳐갖고 밑에 지지 관국을 짜버렸어. 관이 위에 하나 투관하고 그럼 대박이에요.
음. 네, 아니, 그냥 무조건
다 필요 없고 그 신약에.
극신약에 무근이면 관왕하면은 그냥 절대자가 있는 거예요. 나 보호해주는 사람.
아, 그게
근이 없는데
기, 기.
실살이고 편관이어도 그래요?
편인은
네네.
나는 편관은 무조건 안 좋은 줄 알았어, 원장님.
편관이라도 그래. 아유, 아니에요.
이때까지.
얼마 전에 우리 옛날에 그거 있었잖아. 신현영 씨. 종살겨.
종살겨.
아무도 없어. 살밖에 없어. 사주에. 편관밖에 없어.
친구하고 비견 있었죠.
어.
그때 비견하고 살밖에 없었어요.
그 차를 2억짜리 차 타고 오더만.
비견은 좋은 거잖아, 그나마. 비견은 그래도 좋은 거잖아.
어.
비견은 금이라도 있잖아.
파나멜라. 포르쉐, 파나멜라.
아, 포르쉐?
어.
아,
부자네.
비교는 그래도 근이 있는 거잖아.
아,
그래도 비교는 근이 있는데도
네? 비견 근이 없는 게 낫죠. 그럴 바엔 아예.
걔가 서
그래서 그때 막
음,
누구야?
축토 막 물어봤었죠.
음.
축토가 근이
분당에
축토는 근이 아니지.
되는지.
왜 미국의 뉴욕 치과학회 서민정이 있죠.
아, 아, 아.
서민정이가 지지에 광고 딱
아, 그 얘기. 응, 응.
음, 음, 음.
짜버리고 위에 하나 딱 있잖아.
그럼 걔는 뭐 남편 복이 그냥 죽을 때까지 남편 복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 남자 죽이잖아.
어,
야, 남편이 치과 의사고.
그러니까.
음.
응.
무관은 서러워 죽겠습니다.
야, 우리 좀 많네. 나는 뭐 관이 거리야 나온 줄
응?
쌤,
알았다.
응.
쌤, 이렇게 이렇게 능력 딱 갖춰갖고
왜냐, 이게 고분고분 안 하거든, 무관들이.
능력 딱 갖춰서 쌤 하고 싶은 거 하고 살 수 있잖아.
어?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관이 없으면 일단 근왕해가 식상으로 빼줘야 돼.
얼마나 좋아. 나 부러워 그게. 그러니까 쌤 능력
응,
그 쌤도 식상으로
있잖아.
응, 응.
빠지잖아, 그죠? 그러니까 덜 서러운 거지.
그러니까 응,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딱 하고, 응, 응.
내가 싶은 거, 내 보러 쓴다, 이거지.
그런데 아까 지금
시간도 내 딱 쓰고 싶은
음.
말씀드린 이 여자는 원장님.
대로 쓰고. 좋은 것 같아.